멀리 여행을 가셨거나 뭐 친지, 친가댁을 방문을 하셨을 때 전기 충전기가 없다. 모를 수밖에 없죠. 시동이 없는데 얘는 절대 고민을 안 하셔도 된다니까요. 안녕하세요. 수원에 위치한 세계 최대 중고차 복합단지 도이치오토월드 지디카티비 김이사입니다. 새로움 앞에 머뭇거리지 마십시오. 새로운 미래로의 한 걸음, 전기차의 시대가 바로 코앞까지 다가왔습니다. 더뉴 아이오닉 일렉트릭 Q입니다. 아이오닉 일 세대의 성공적인 판매량에 힘입어 이천십구 년 더뉴 아이오닉 일렉트릭이 출시되었습니다. 초기 모델에 비해 배터리 용량과 효율을 삼십오 퍼센트 이상 늘렸는데요. 삼십팔 점 삼 킬로와트시의 배터리 용량과 경량화된 차체를 통해 일 회 충전 시 주행거리는 이백칠십일 킬로미터, 백 킬로와트의 구동모터 적용으로 기존 대비 십 퍼센트 향상된 출력으로 전기차의 한계를 극복하여 퍼포먼스까지 한층 강화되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칠월 출고된 이천이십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삼만 이천 킬로미터, 삼십팔 점 삼 킬로와트시 리튬이온 폴리머 배터리를 장착하여 모터 최대 출력은 백삼십육 마력 삼십 점 일 토크, 전륜구동 차량으로 제원상 복합연비는 킬로와트시당 육 점 삼 킬로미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급속 충전 시 팔십 퍼센트까지 오십사 분이 소요되며 완속 충전 시 백 퍼센트까지는 여섯 시간가량 소요됩니다. 교체 부위 없는 무사고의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 제조사 공식 신차 판매 가격은 옵션 포함하여 오천십사만 원. 영상 후반부에 이 차량의 판매 가격 알려드립니다. 꼼꼼한 설명 보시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타보시죠. 아이오닉입니다. 예, 아주 요즘에 아이오닉 파이브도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죠. 십구 년도에 나오게 된 더뉴 아이오닉, 그 중에서도 일렉트릭, 전기, 순수 전기로만 가는 차량이고요. 오늘 외장 컬러는 앞에서 보셨지만 흰색입니다. Floating 타입의 라디에이터 그릴입니다. 회색빛을 하고 있고요. 양쪽에 있는 요 길다랗게 생긴 홀은 active air flap이 적용되어서 열이 발생되었을 때 그릴의 일부가 열리면서 냉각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전세대와 다르게 엘이디 헤드램프와 주간주행 등이 생겨서 이렇게 멋진 눈매를 가지고 있고요. 측면부도 전기차답게 공기저항을 많이 줄이려는, 에너지를 덜 소모하게끔 이렇게 좀 공기역학적인 디자인 요소를 많이 담았다고 하고요. 아이오닉 Q만의 디자인 알루미늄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로 와서 테일 램프도 엘이디 타입인데요. 이렇게 삼각형 또는 화살표 모양으로 강조를 해서 더 새로워진 아이오닉의 이미지를 구현했다고 합니다. 약간은 해치백 스타일인데요. 트렁크 공간은 절대 좁지 않습니다. 예, 넓은 트렁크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일반 승용차에 비해서 조금 더 많이 적재를 하실 수 있고 깨끗합니다. 또한 충전 어시스트 패키지 이백이십 볼트로 차량을 충전하실 수 있는 이런 전원 케이블도 같이 들어 있으니까 멀리 여행을 가셨거나 뭐 친지, 친가댁을 방문을 하셨을 때 전기 충전기가 없다, 요거 이용하시면 충전이 됩니다. 실내로 들어와서 오늘 실내 컬러는 브라운입니다. 예, 검정색의 투톤, 천장은 회색, 군데군데의 하이 글로시 마감, 요런 실내 분위기는 아주 잘 내주고 있습니다. 기존 아이오닉에 비해서 또 달라진 점을 몇 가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도어 트림, 가죽 마감이 부분적으로 되어 있고요. 접이식 미러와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왼쪽 무릎 위에 전기 충전 오픈 스위치부터 해서요. 위쪽에는 라이트 조사각, 계기판 조명 조절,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브이디씨 스위치까지 있습니다. 이제 이 후측방과 차선 이탈이 들어가면 아, 이 차는 반자율 주행도 있겠구나라고 조금은 생각이 드시죠? 예, 그래서 스티어링 휠 바로 이어서 보여드리면 왼쪽에 미디어 조작 스위치가 있고요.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관련, 또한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한 기능이 있습니다. 계기판 한번 보실게요. 가운데 큰 액정이 달린 계기판인데요. 많은 정보를 가운데서 이렇게 표출해주고 있고요. 좌측에는 얼마나 모터 힘을 쓰고 있나, 우측에는 배터리의 현재 충전 상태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내비게이션이 확 바뀌었습니다. 십 점 이오 인치의 디스플레이 새로 생겼는데요. 하이 글로시 마감이 되어 있고, 지도부터 살펴보시면 슬라이드와 축소, 확대 다 가능하고요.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순정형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블루링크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휴대폰으로도 세계 어디서든 인터넷만 터지는 곳이면 차량 시동 및 냉난방 기능을 먼저 해놓는 그런 기능도 가능합니다. 아래쪽에 미디어 조작 스위치는 모두 터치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볼륨만 노브로 돌리시는 식이고, 아래쪽에 공조기 스위치도 터치식인데요. 온도 조절, 바람 세기 조절, 바람 방향 등 다 가능하고요. 공기청정 기능까지 있네요. 예. 아이오닉에만 있는 건데요. Drive Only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렀더니 운전자에게만 가까운 송풍구에서 냉난방 시스템이 됨으로써 한층 더 배터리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래쪽에 유에스비 충전 단자와 십이 볼트 충전 소켓이 두 개가 있고요. 널찍한 수납함이 또 아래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버튼식으로 기어 변경을 하실 수 있고요. 드라이브 버튼 누르시고 후진도 누르시고 파킹도 누르시는 타입입니다. 오른쪽의 수납함은 수납함이 아니라 무선 충전 패드고요. 손 닿는 부분 아래쪽에 왔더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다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드라이브 모드 설정입니다. 드라이브 모드 설정을 하실 때마다 계기판에서 이렇게 이미지가 조금씩 바뀌는 재밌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스티어링 휠 열선과 오토 홀드 버튼, 사이드 브레이크도 전자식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기차를 안 타보신 분들이 처음 전기차를 타면 느끼시는 거 제일 첫 번째가 뭐냐면 차가 시동이 걸린 건지 안 걸린 건지 도대체 모르겠다. 모를 수밖에 없죠. 시동이 없는데 얘는 그냥 전기를 이어주고 끊어줄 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정숙하다는 점, 그게 최고의 장점이고요. 또한 충전 걱정이에요. 나는 집에 충전이 안 되는데, 또 나는 충전을 하려면 어디를 가야 되는데 라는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 오프닝 때 제가 이백칠십일 킬로미터를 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고속주행을 해본 결과 가득 충전을 하고 삼백 초반까지는 무리 없이 가실 수 있더라고요. 근데 운전을 일부러 아 이거 오래 가봐야지 막 천천히 간 게 아니라 고속도로였습니다. 정속주행하면서 도로교통 흐름에 방해가 안 되는 선에서 운전을 잘 했더니만 삼백 킬로미터를 충분히 넘게 타더라. 그러니까 불편하게만 생각하실 게 아니라 경제적인 효율성, 연비, 유지비를 생각하시면 절대 고민을 안 하셔도 된다니까요. 회생 제동장치라는 게 있어요. 차가 정지할 때 바퀴의 회전을 이용해서 또 약간의 배터리 충전을 또 해줍니다. 뒷좌석으로 가보시죠. 뒷좌석은 사실 얘가 막 뒷좌석 승객을 위한 옵션이 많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도 뒷좌석 쾌적함을 위한 송풍구가 가운데 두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히팅 시트, 열선 시트도 옵션으로 추가가 양쪽 다 되어 있습니다. 예, 끝이에요. 일단 끝인데, 어, 앉았을 때 느낌을 한번 설명드리면 그냥 아반떼 케이 쓰리 요 정도의 사이즈인 것 같아요. 예. 하지만 어마어마한 게 숨겨져 있죠. <laughs> 육 대 사 폴딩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요. 그래서 폴딩이 이렇게, 얘도 이만큼 이렇게 하면 넓은 짐, 큰 짐 실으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이거로 차박을 한다는 <laughs> 말씀은 안 드릴게요. 사실 좀 오바야, 이 차박은. 키가 커서 안 돼요, 이건 차박은. 오늘의 총평 빠밤. 저렴한 유지비로 경제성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반자율주행, 윈터 패키지 등 풀옵션 차량으로 편의사양 빵빵한 차량, 이렇게 두 가지 강조드릴 수 있습니다. 판매 가격 공개해드립니다. 지디카에서만 드릴 수 있는 더뉴 아이오닉 일렉트릭 Q의 가격은 이천구백사십만 원, 이천구백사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많은 고객분들이 지디카의 초저리 할부, 리스를 경험하셨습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한 출장 판매는 전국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고민은 구매 시기만 늦출 뿐이죠. 상담은 돈이 들지 않습니다.
오늘 아이오닉의 주인이 되실 구독자분들은 지디카 카카오톡 채널 또는 전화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대 중고차 복합단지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지디카 TV 김이사였습니다. 내일 또 좋은 차량 가지고 올게요. 안녕. 끝.